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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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아유, 선생님들 보여드릴 유익한 컨텐츠 가져오느라 너무 무거웠어요. 안녕하세요. 아이엠 현수 전현수입니다. 아이패드가 기다리는 칠월 튼수다. 아이패드와 백화점 상품권 말고 어떤 유익한 컨텐츠들이 있는지 함께 볼까요? 쇼미더 튼튼의 Young Leader를 배출하신 교사분들이 어떻게 아이를 관리했는지, 또 Young Leader인 아이와 학부모님이 힘들어하거나 방황할 때는 어떻게 동기부여를 했는지 칠월 튼수다에 직접 모셔서 인터뷰하겠습니다. 선생님들께서 간절히 바라셨던 튜터링 플러스 사 단계가 칠월에 출시됩니다. 튜터링 플러스 사 단계가 삼 단계 플러스와는 어떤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교재를 개발하신 개발팀 과장님께서 모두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또 학부모님들과 어떻게 상담하면 좋을지 막막하신 분들을 위해 교육팀 팀장님께서 튜터링 플러스 상담 꿀팁을 대방출해 주실 예정입니다. 선생님들, 중학교, 고등학교 수학 공부할 때 어떤 책으로 공부하셨나요? 수학의 정석으로 공부하셨다고요? 그렇다면 튼튼영어 방문교사로서 상담 연구할 때는 어떤 책으로 하면 좋을까요? 생각나는 게 없으시다고요? 그래서 상담의 기본적인 부분을 탄탄하게 잡아줄 상담의 정석이 개발되었습니다. 예! 어떤 내용들이 있고 또 어디에 업로드될 예정인지 칠월 튼수다에서 소개해드립니다. 전국 박람회 소개 추천 이벤트 맘스클래스로 성공한 사례를 우리 선생님들께 공유드립니다. 그리고 맘스클래스 교사 시상 이벤트도 이진선 팀장님이 거하게 준비하셨다고 하는데요. 그 자세한 내용들을 칠월 튼수다에서 함께 들어볼까요?
선생님들께서
선생님들께서 기다리시던 대망의 아이패드 당첨자가 어떻게 공개된다고요? 네, 바로 칠월 튼수다에서 라이브로 쫄깃하게 엑셀로 랜덤 추첨할 예정입니다. 어떤 분이 될지 정말 기대되는데요. 두근두근 저처럼 궁금하신 분들 칠월 튼수다로 come come! 와, 이렇게 푸짐한 상품과 콘텐츠들로 선생님들을 찾아뵐 테니 칠월 튼수다에 꼭 참여해 주실 거죠? 그럼 칠월 칠일 오전 열 시에 만나요. 선빠! 공부하셨나요? 수학의 정석으로 <laughs> 수학의 정석으로 <laughs> 수학의 정석으로 <laughs> 다시 할게요.